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바뀌지 않았네요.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제목은 거룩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합니다. 그 유럽에는 그 굴뚝을, 우리나라는 옛날에 굴뚝 뚫어 뚫어 하면서 이렇게 다녔잖아요. 그죠? 그 뭘 갖고 다니냐면 이런 그 철근이나 아니면 대나무 그 이렇게 해서 말아갖고 끼는 걸 그냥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말아갖고 그걸 갖고 다니면서 굴뚝 뚫어 뚫어. 굴뚝을 왜 뚫어요? 그 안에 굴뚝은 원래 뚫려 있게 이렇게 해놨어. 근데 사용하다 보면 뭐가 껴요? 그름이 껴. 그름. 그름이요. 그, 아이, 뭐, 굴뚝, 그, 이, 이게 크게 해놨는데 그름이 거기에 끼겠냐? 하지만 그름이 그 수십 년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그냥 껴갖고 꽉 막아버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뚫어줘야 불도 잘 들어가고, 그죠? 그, 요즘은 뭐, 그, 보일러나 뭐 이런 걸로 다 해서 하지만 옛날에는 불 때 갖고 다 난방을 하고, 그러니까 불 잘 안 들어가면 방이 냉골이야. 겨울에. 그러니까 추우니까. 그래서 굴뚝 뚫어 뚫어 이렇게 하고 다녔죠. 그런데 유럽도 벽난로식이야. 벽난로. 유럽은 벽난로식이라 벽난로가 이렇게 보면 그 건물에 보면 건물 옥상 그 한쪽에 굴뚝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그 굴뚝이 그 굉장히 커. 그 굴뚝 안에. 그래서 굴뚝을 청소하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유럽은. 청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주로 누가 청소해요? 몸이 작은 사람들, 소년들. 이제 그 몸이 비대하고 큰 사람들은 못 들어가죠. 예. 그 속에 들어갔다가 끼면 큰일 나죠. <laughs> 그런데 이제 이 그 굴뚝을 청소하는 소년들이 주로 이제 몸이 작고 날래게 청소를 하고, 뚫, 이, 그 막힌 데 있으면 끄름 같은 걸 제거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그 일 층에 벽난로로 들어가서 쫙 청소하면서 올라가 갖고 어디로 나와요? 옥상으로 이렇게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두 소년이 이쪽 집하고 이쪽 집, 이쪽 빌딩하고 같이 청소를 하러 들어갔어요. 청소를 막 하고서 딱 옥상에서 딱 나와서 서로 딱 쳐다봤어. 그랬더니 한 소년은 얼굴에 끄름이 막 묻어갖고 그 시커먼 숯검댕이처럼 시커매졌고, 한 소년은 같이 청소를 했는데도 얼굴이 끄름이 안 묻고 뽀얀. 둘이 딱 쳐다보고서 어떤 사람이 빨리 세수하러 갔을까? 에? 얼굴에 끄름이 안 묻은 사람이 얼른 세수하러 갔어. 왜? 상대방 보니까, 쟤, 쟤를 보니까 나랑 똑같이 굴뚝을 청소하고 나왔는데 어떻게? 얼굴이 숯검댕이처럼 막 묻었거든. 그러니까 얼른 청소, 저, 씻으러 갔어. 근데 그 사람은 보니까 아유, 깨끗하네. 묻지도 않고, 아, 나도 그렇고, 그렇겠구나 해갖고 안 청소, 씻으러 안 가. 이렇게 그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은 거울과 같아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우리가 말씀에 의해서 찔림을 받고 또 잘못된 걸 깨닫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오늘 제목이 거룩하라 이런 제목인데, 거룩이라는 말은 이제 요즘은 점점 낯설어지고 있는 말이에요. 옛날에는 거룩해라, 거룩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 특별히 신자들, 기독교 신자들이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그 말보다는 세상에서는 실용, 실용적인 유익, 내가 유익이 있는가, 또는 감정, 감동이 있는가, 또는 쾌락, 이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은 단순한 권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과 사명에 대한 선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다. 나는 거룩하다. 이 거룩이란 뜻은 그 구별됨, 다름, 순결함을 의미하고 또 죄와는 상관이 없는, 죄와는 구별됨, 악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와 구별되시고 악과 타협하지 않으시며 완전하고 순결하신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찬양도 드리고 한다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천사들이 그렇게 외쳤죠. 한번 이사야서 육 장 삼 절 시작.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하나님이 거룩하시다고 천사들이 그렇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가장 두드러진 속성이 바로 거룩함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하나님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의 하나님 그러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그 정의로우신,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러죠. 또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는 다 인정해요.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거룩함이란 그 토대 위에 세워져 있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란 토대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 정의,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것을 그냥 받을 수가 없어. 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 그걸 못 받는 거야.
그러니까 숙제가 뭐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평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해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보혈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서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는 그 거룩함으로 부름받은 백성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아까 그 이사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려고 그 애굽 땅에서 노예된 거기서 해방시켜서 인도하여 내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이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우리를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구별된 백성, 거룩한 나라로 불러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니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로 부르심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과 구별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레위기 십일 장 전체의 그런 말 있죠. 음식법, 뭐는 먹고 뭐는 먹지 말고 이런 것 있고, 정결법, 그 피로 제사의 그 제물의 피로 정결하게 속죄해서 씻고 그렇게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제사의식을 주신 거예요. 왜 이렇게 복잡한 제사의식을 주셨냐? 이는 단순한 그런 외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백성의 삶에 새기기 위한 훈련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거룩해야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도 이런 영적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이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온전한 거룩한 거룩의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 그런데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피로 우리 죄를 씻고 죄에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삼아주시면서 천국 백성 삼아주시면서 뭐라고 해요? 너희도 거룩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꼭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세 번째, 거룩은 구별된 삶, 죄에서 떠나는 삶이 거룩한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음식 규례를 통해서 정결과 부정을 구분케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위생이나 건강이 아닌 영적 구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걸 먹으면 뭔가 좀 영양이 안 좋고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영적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서라는 그런 상징으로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신약에서도 이 원리는 유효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거룩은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 내가 예수님 믿고, 믿는다고 하고 내 그냥 내 멋대로 거룩하지 않게 살면 안 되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다 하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거룩은 단순한 그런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도덕적으로만 착하면 거룩하다? 아닙니다. 세상과는 다른 기준, 세상과는 다른 가치, 세상과는 다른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별이라고 해요. 세상과 구별되었다. 세상은 이렇지만 나는 거기서 구별되어서, 분리되어서, 구분되어서 거룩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이건 단순한 착하다 그 문제가 아닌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는데, 못되게 하는데 그래도 잘 되고 있어. 그런데 나만 뭐 특별하게 뭐 못되게 안 할 필요 뭐 있어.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않고 그냥 그 나도 그냥 못되게 하더라도 어떻게든 성공시키고 하면 되지. 요게 이제 세상의 가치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세상의 가치에서 어떻게 해요? 나를 구별해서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거룩한데 내가 어찌 그렇게 세상과 똑같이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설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걸 뭐라고 해요? 그 세상이 시류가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그러니까 물에 떠내려가는, 세상의 시류에 떠내려가는 물고기가 되지 않고 그 세상의 그 기류를 거슬러서 헤엄쳐 올라가는 물고기가 되라. 이렇게 말들 하죠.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네 번째로 거룩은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할렐루야. 여기 보니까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라고 하는 것 같이 들려집니다. 그렇지만 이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구약에는 정결의식과 제사가 있었던 거예요. 내가 그냥 내가 깨끗하게 살면 되지. 그런데 안 된단 말이죠. 늘 죄짓고 거룩하지 못하게 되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어떻게 속죄의 제물을 드리고 그 죄를 씻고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간 거예요. 그래서 제사가 그래서 있던 거죠. 제사법이. 제물이 있었던 것이죠.
신약에서는 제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우리 죄가 정결케 된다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거룩함을 얻는다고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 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이 뭐 잘해서 거룩함을 얻는 게 아닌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 거룩해져야 되니까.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으니까 하는 거죠. 할렐루야. 거룩은 율법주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려는 삶의 방향성인 것입니다. 율법으로 이건 해도 되고 안 되고 해도 되고 안 되고 이런 걸 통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 하나님을 예수님의 피로 닮아가서 거룩하게 돼야 돼 하고 나아가는 방향, 그걸 말한다는 거죠. 거룩한 삶 지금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거룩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닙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인터넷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실현되어야 될 것이 거룩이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뭐라고요? 성전이잖아. 성전은 거룩하다고 했잖아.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거룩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교회 나와서만 하, 여기서만 거룩거룩 찬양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거룩거룩 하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내 몸은, 나는 어떻게 세상에서 살아갈 때 직장에도 가고 일터에도 가고 또 가정에도 있고 친구들과 모임도 있고 있는데 거기서는 내가 하나님 성전 아닌가요? 거기서는? 거기서도 하나님의 성전이요. 거룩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증명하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 그, 좀 어떤 모임에 가서 거기서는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얘기하기 곤란해. 그런 모임? 차라리 그런 모임 안 가는 게 나아.
그렇잖아요. 왜, 왜 그런 모임 가서 나는 하나님의 모임, 하나님의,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라고 그걸 나타내지도 못하고, 나타내면 뭔가 좀 안 좋아. 그러면 그게 내 하나님의 성전된 내가 어떻게 거기에 그렇게 같이 할 수가 있겠어요? 거룩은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꼭 거룩해야 돼요. 죄 갖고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룩하고자 마음 먹으면 하나님께서 거룩할 수 있도록 길을 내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거룩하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내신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거룩하고자 결단하면 하나님이 거룩할 수 있도록 길을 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되지. 그냥 내가 하나님이 길도 안 내시고 나 혼자 거룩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하면 걱정이 되죠. 그런데 내가 거룩하고자 결단을 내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길을 내신다니까. 길이 내면, 길이 나면 그리 가면 되잖아. 할렐루야. 그런 그 그렇게 인도하신 그런 그 성경에 그 사람이 있어요. 다니엘이 왕의 친미로, 왕의 그 좋은 음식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고자 마음을 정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한번 볼까요? 다니엘서 일 장, 이 장이라고 되어 있는지 잘못되어 있어요. 일 장 팔 절, 구 절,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십오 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어. 그런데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래도 감지덕지하게 그 느부갓네살 왕의 그 그 바벨론에서 촉망받는 그 소년들하고 같이 교육을 받게 됐어. 그러니까 포로에서 교육받는 게 참 감지덕지죠, 사실. 그런데 그 교육받는 거기에 음식을 제공하는데 뭘 제공하냐면 왕이 먹는 왕의 음식을 제공하는 거예요. 최고의 음식을 제공해 주는 거잖아. 그죠? 얼마나 좋아. 왕이 먹는 건데 다 증명된 영양도 좋고, 그리고 그걸 먹으면 어떻게 기름기도 번들번들 흐를 테고, 그죠? 그런데 그런 왕이 먹는 음식을 이 다니엘이 이 왕이 먹는 이 음식으로 내가 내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 거룩하게 나를 구별하겠다 하고 결단을 한 거예요. 마음을 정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구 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환관장에게 그걸 말하니까 환관장이 어떻게 이것들이 포로인 주제에 감지덕지인데 어디서 이런 되도 않는 얘기하냐 하면서 죽일 수도 있어. 환관장이. 그죠? 그런데 환관장의 마음을 누가 하나님이 움직여서 그 환관장이 그 다니엘에게 그럼 어떻게 하냐? 너희들 얼굴이 초췌해지면 우리는 어떻게, 난 왕에게 할 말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다니엘이 그렇게 말했어요. 열흘 동안 한번 시험을 해보십시오. 그 왕의 음식을 먹는 그 바벨론의 소년들하고 그리고 다니엘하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어요. 세 친구하고 네 명은 그러니까 뭘 먹어요? 왕이 주는 음식 안 먹고 채소와 야채를 먹어요. 그랬는데 열흘 후에 비교를 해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열흘 후에 그들이 안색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할렐루야. 누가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 아주 좋은 영양학적으로도 딱 맞고 아주 기름지고 좋은 음식들 먹은 사람이 더 얼굴이 번들번들하고 살이 좋아 보이지, 어떻게 야채만 먹고 그 사람이 초췌해지 보이지. 당연히. 환관장이 그래서 걱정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걱정 다 하나님께서 상쇄시켜버렸어요. 어떻게? 채소만 먹은 거룩하고자 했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를 훨씬 더 윤택하게 더 잘 먹은 사람처럼 보이게 딱 만들어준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프리 패스가 되겠죠. 프리 패스. 그죠?
그 다음부터는 뭐 왕의 음식 주겠다 아니 이렇게 안 하겠지요. 아, 이거 먹었는데 더 좋아지는데 뭐 이거 계속 주겠지. 할렐루야. 이렇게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다니엘이 거룩하고자 마음을 먹으니까 길을 내셨어. 그리고 그 결과도 좋게 보이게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다른 소년들보다 열 배나 더 지혜롭게 하시고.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그, 그 교육받은 사람들 중에 수석 중에 수석이야. 할렐루야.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다니엘처럼 내가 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거룩하게 해야 되겠다 하고 결단을 내리면 하나님이 뭘 하신다? 길도 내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또 그 거룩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그 거룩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다니엘에게 환관장 마음도 움직여주시고 시험해 본 결과도 훨씬 좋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마음을 정하면, 결단을 내리면. 어떻게 하고자? 거룩하고자 결단을 내리면, 거룩하라는 말씀처럼 거룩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그 은혜를 덧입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